아! 나 제가 어제 그 포니님이 말해주셨잖아요. 길 믿을 수 없는 일이 펼쳐졌다. 충격적이었다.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중고등 학생으로 보이는 여학생들이 프린스 잘생겼더라라는 사-, 얘기를 듣고 너무 충격을 받았다. 그래서 제가 근데 그걸 또 자랑을 했어요, 친구들한테. 안 믿더라고요. 아니, 아무무 믿어 말어 이거. 저 아무무를 믿어 말어. 아무무 한번 믿습니다. 보여주세요. 아무무 믿고 칼리스타 한다 지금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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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어, 가자 가자. 어, 존나 아까운데? 아니, 누구 힐이야? 아까 힐 쓴 거. 아니, 아까 힐, 힐은 누구 거야? 아, 유미 힐이구나. 들어가시고! 어시굿! 잠깐만, 이거 킹포미니언 먹으면 진짜 이거 게임. 카우! 아! 맞아. 와, 유미 뭐해? Good! 쉽다. 아직 안 끝났나? 상대가 value가 다 좋아가지고 이렇게 비벼지면 많이 좋긴 한데.
야! 야! 아, 어떻게 해줘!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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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! 끝났다. 전멸! 궁, 이, 궁, 평, 궁, 끝! Nice! Good! <laughs> 오른 궁 불어! 오른 궁 불어! Good. 음. 삼십오 점 주나? 뭐야? 아니, 사백이십, 사백 점짜리가 천이백 점 큐에서 이겼는데 이십사 점 줘? Good.